육포 먹을,
씨, 이래 좀. 어, 뭐 먹을래?
육포 먹을래? 굿다리 먹을래?
육포 먹을 오랜만에 요 슬리무 육포 참나무.
니, 나 손 없다, 야.
어, 뭘로 할까? 난리 났다, 난리 났어.
비싼 게 맛있는 게.
그래.
어, 맞아. 이건 나.
우와, 오. 대박인데? 관리동안 지렸다, 가야. 대박. 미쳤다. 예약 성공. 네이처하이크 기랑이 텐트 있. 야, 너무 이쁘다.
밤에 자야 될 듯? 진짜. 역대급, 역대급.
어, 야. 아, 안 편한데? 아, 뭐야.
응.
써보자.
써봐. 응.
이게, 잠깐만. 일단 말아볼까?
근데 진짜 같은데?
족발? 아니,
족발에다가 국수에 밥까지 하는 존나 많겠다.
어?
잠깐.
족발? 그 리뷰니까 뭐. 아, 근데 view 좋은데, 랑아.
괜찮네. 난 여기 걸릴 줄 알았거든, 자리.
응.
근데 괜찮네.
배고프니까 맥도날드.
시켰나?
어. 배달비 천 원 받더라.
응, 좋네.
짠!
짠! 나 주일이다. 나와 먹는다. 우리 나와 뜻이?
아! 아, 맵다. 응, 괜찮다.
내니까 한 번 나가자.
왜?
나가자.
아유.
이거에 는 이게 아니야. 그래서 난 여기 앉고 싶어가지고. 아, 그럴 줄 알았으면 여기를 다시 찍을 걸.
근데 뒤에도 괜찮은데? 아, 이 view가 좋네.
맞지? 나중에.
이거 올려줘. 응. 응, 근데 이런 캠 처음이야.
근데 이게 텐트는 많은데,
응. 그러니까 여기, 여기 앞에 공간이 있는 이 부분이 맞아.
어, 많아서 너무 좋아.
그리고 봐봐, 어, 차박 있다.
넓어서.
그러니까 이 부분에만 차박을 할 수, 야, 요거는 일반 사이트는 차가 이제 못 들어가고.
어. 아, 아, 아. 저 앞에 주차장에 자리 와,
음. 아, 여기가 그 좋은 view 아니야? 봐봐. 오토 삼십칠.
삼십칠.
저 view가 그 명당 view 아니야? 뭐 찍업 완료.
삼십.
마왕족발.
야야, 어? 그 찍어라. 북이, 북이. 저 앞에 북이 있네.
어디?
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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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이.
거기?
북이, 저 부산치 도착했어.
아, 진짜?
어, 야, 무서워.
우와, 놀이방도 있다, 여기.
야, 죽이네.
잠깐만. 야, 이거 나중에 오자. 야, 재밌겠는데, 랑아? 관리사무소.
이수거랑.
피우시면 안 되고 밑에는 상관없고 쓰레기 없이 하시고 매너 타임 열 시 준수해 주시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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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즐거운 휴가 안녕.
아, 감사합니다.
아, 야, 야, 이거다, 이거.
수고하세요. 응? 카라반.
아, 어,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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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응. 관리사무소.
밤 되면 진짜 이쁠 듯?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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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카라반인갑다.
이 앞에 공간이 있다. 어, 어, 어. 앞에 공간 좋네.
야, 진짜 들어가 보고 싶다.
야, 이게 삼십팔 맞네.
아, 사, 아, 맞네.
삼십팔, 삼십구, 사십.
이 자리.
응.
그 바로 앞에 바다라서.
바다도 있고 위에 있고.
나.
야, 야.
어?
내가 했는데 저기에 빔을 쏜대.
응. <gasps> 흰 색깔.
어, 빔을 쏜대, 빔을.
어머.
아.
야, 근데 여기 괜찮네.
우리 집.
우리 집 어디게요? 야, 저거는 완전 일 인.
우리 집 앞에
야, 여기, 여기. 그러니까 이렇게 가로로 차를 대가지고 어차피 이 사이트가 하나니까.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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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야, 그렇게 해도 되겠다.
그래, 그래서 내가 이게 일부러 언니.
어. 우리 집. 세팅을 해볼까요?
괜찮아? 짜네.
이거 베개 일부러 안 뺐거든. 여기 산불. 밤 되면.
너무 좋아. 되게 작은 거 봐.
응. 왜 이렇게 밑에 있는데. 여기 문 열어놨겠다.
그니까.
어때요? 아, 벌써부터 더워요. 세팅 완료. 아, 즐기네, 진짜. 고마워. 아, 노래 뭐,
세상이
노래 뭐냐고.
축하합니다.
고마워, 기랑아. <laughs> 이게 뭔데?
커플 양말. 커플 양말.
오, 야, 휴먼 메디컬 유명한 거 아이가?
어, 어.
오.
근데 여기서 안타까운 게 있다.
뭔데?
사이즈 미스.
뭔데?
미디움이랑 라지가 있었어.
어.
난 사이즈 확인 안 하고 산 거야.
어.
라지였어.
이게 최고. 마왕족발.
<laughs>
<laughs> 야, 지금 이쁘지 않아?
야, 야, 저, 야, 야, 근데 이쪽도 예쁘다. 저기 뭉게뭉게.
어, 그래. 짠.
짠. 생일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그래서 저쪽이 명당view라 하는갑다. 야, 근데 내가 봤을 때 나는 그때 그 우리가 갔던 투다리?
아,
거기도 약간 이런 view였잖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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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거기도 좋아. 너무 이쁠걸? 저쪽 view로. 밤에 일 초 만에 성공한. 엄마야, 니 진짜 똑똑하네. 스프 투허.
우와, 그래, 한 열두 시쯤 자자.
좋지?
야, 열두 응.
미친 것 같아. 미쳤어.
야, 기영.
맛좋은 라면, 라면이 있기에 나는 행복해.
라면.
진짜 됐네. 있잖아.
그리고
그래.
맞지? 여기도 야외 공간이 있을 텐데 내가 알기로는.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지?
네, 감사합니다. 오, 맛있나? 해장되나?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좀 더 끓여야겠다.